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이쁜데 입어요?
이쁜데 안 입어요.
그럼 주세요.
<laughs>
주세요.
이쁜데.
이쁜데 안 입으면 쓰레기예요. 근데 옷은 되게 이쁘게 생겼네.
예쁘죠? 그쵸? 아, 조금 잠깐만.
알록달록하니. 왜요?
<laughs>
지금 어차피 선생님 여기 옷도 내보내고 저기 옷도 내보내고 안방 장에 있는 것도 좀 빼고 해야지 아이 옷도 여기 들어오고 배치가 될 거거든요.
아, 옷을 빼야 되는구나.
이거 다 선생님 옷인가요?
제 거랑 남편 거랑 좀 섞여 있는데 제 게 거의 제 거네요, 거의?
섞여 있어요?
어머, 거의 제 옷이었네요.
마지막 언제 입었을까요?
<gasps> 모르겠어요.
입은 기억이 없어요?
네. <laughs>
보관하고 싶은 게 있나요?
이 코트는
네. 비싸요?
좀 주고 샀는데 이건 입을 수 있는데 제가 좀 그랬던 거
네. 작년 겨울에 입었나요?
안 입었어요.
재작년은요?
재작년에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이번 겨울에 입을래요?
한번 입어볼까요, 그러면? 입고 오늘 한번 입어보고 지금요?
한번 입어보세요. 네. 지금 입어보고 만족스러우면 두고.
네.
어때요?
그냥 잔다? 왜? <laughs> 아, 이거 한번 잠깐만요. 아, 이게 가벼워가지고 되게 휘뚜루마뚜루 이렇게
네. 여기서 또
이젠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요만큼 처분할까요?
잠깐만요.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봐보세요. 안 입었다고 하시니까.
입진 않았어요. 이거 되게 귀여운 털이 막 이렇게 달렸네. 이거는 내 옷이 아닌데? 이거는 남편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이걸 입을 일이 이제 없을... 한번 입어볼까, 이것도? <laughs> 가지고 나서?
입어보고 어울리는지요?
네.
밖에 빼두세요.
아, 네.
다 안 입죠? 말씀드린 대로 여기 봉을 하나 박아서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해볼게요.
네. 네네. 너무 부끄러운데? 일단 저거 선풍기 뺄까요?
예, 빼려고요.
네네.
그래서 오늘 이거 빼려고.
이거 이불 버릴 거.
이거 버릴 거?
네. 여기가 뭔가 이렇게 선반 같은 게 없어서 정리를 그래도 한 번씩 한 거긴 한데.
한 겁니까? 이불 다 뺄 테니까요.
네.
한번 보시고,
네. 제가 좀 골라내 볼게요.
네, 골라내세요.
네.
이불도 뭐 손님이 엄청 자주 오지 않는 이상 많을 필요가 없어요.
네, 그쵸.
따지면 여름, 겨울. 요즘 약간 봄, 가을이 좀 애매해서 날씨가.
이거 에어컨 커버다. 잃어버려가지고 못하고 있었거든요. 저 앞, 저기 지금 먼지가 수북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닦고 하겠습니다.
닦고 하실래요?
가누다라는 베개인데요. 되게 비싼 베개예요.
아, 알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안 쓰잖아요.
<laughs>
베개가 나한테 안 맞으면 평생 안 써요. 간호사는 왜 안 쓴 거예요?
이게 높아요, 저한테.
그럼 안 쓰겠죠.
남편은 쓸 건지 물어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베개는 실수를 많이 했어요. 이거 편해 보이는데 샀는데 막상 불편한 거예요, 목에. 그럼 과감하게 안 씁니다. 처분해요. 아니면 손님용으로 두거나.
변기 커버?
그게 원래 있던 건데 지금 비데를 달아놔가지고 나중에 이제 부착을 하고 언젠가?
네.
<laughs> 또 뭐 마음에 안 드신다. <laughs> 네.
언젠가 장 위에 제일 높은 데에 뭐 수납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오.
저기는 뭘 두면 좋을지 중간에 고민해 보시고, 보통 장기적으로 보관할 거
오, 네네. 네. 오, 네네. 저기 공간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기.
저런 데 써야 돼요.
<laughs>
팬트리가 있긴 있는데 잘 안 쓰이고 있어요. 여기에 거의 다 선생님 옷하고 선생님 모자인가요?
그런가 봐요. 제 거네요, 다.
입는 것도 위주예요? 아니면은 안 입은 지 좀 됐어요? 이번 여름에 입었나요?
안 입었네.
이번 여름에 안 입었으면 거의 내년에 안 입을 가능성이 높고요.
맞아요. 집에서 입을 그런.
아니요, 집에 거 굳이 말고요.
네.
외출복으로 하시면 돼요.
아, 외출복으로?
제가 볼 땐 집에서 잠옷 입을 거는 저쪽 메인 옷방에 꽤 있을걸요.
네, 이미 다 저.
웬만한 잠옷 같은 거는 보통 입는 편이라서.
그렇게 따지면 이 스카프하고요.
네. 네.
페이크 카라.
옷 욕심이 별로 없으시네.
아니, 있는데 예쁘게 입었었던 건데 다 오래된 거여가지고
이거 애기 모자인가 누구 모자예요?
저희 아이 거 다 작아졌어요, 그거.
어떨까요?
나눔?
나는 오케이.
<laughs> 쓰는 거고
모자들도 쓰는 거 안 쓰는 거 구별 좀 해야 돼요.
다 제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이거 샀잖아요.
네.
제가 볼 때 이거를 또 어디 쓸 수 있냐면, 침대 시트는 일주일마다 바꾸는 거 아니잖아요.
네. 시트. 네. 그쵸.
이거를 대충 개서 여기 넣어서 저 위에 칸 있잖아요.
네.
위에다 둬서 선생님이 잘 구분할 줄 알면 labeling 안 해도 되고, 헷갈리면 침대 시트 labeling만 해도 저 위에 두면 꺼내기 편하거든요.
오, 네. 좋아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네.
요런 거.
너무 좋아요.
그럼 먼지도 안 쌓이고.
네.
이불 쓸 거랑 안 쓸 거랑 분류 얼추 됐나요? 네.
했는데요. 이거 다 쓰는 거여가지고.
여기 있던 거 다 쓰는 거예요?
그런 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새 인스타에 많이 나오는 건데 문서 정리함처럼 생겼거든요. 네모나게. 근데 이불을 착착착착착 해가지고 착 별로.
네. 네.
그러면 이런 거 어떠세요? 뚫뚫뚫 말아서 이렇게 빼줘.
별로입니다.
그것도 별로예요? 되게 예?
뭘 사지 마세요. 뭘.
아.
지금 계속 뭘 사가지고 이렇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아. 네.
그거 말고요.
아, 예.
그냥 있는 거를 저기 지금 공간에 맞게 접어만 넣어도, 네, 중간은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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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요, 그냥? 헉, 진짜요? 접으라고요? 아하. 접어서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 어떻게 할까요?
제가 1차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그러니까 이불을 정리하는 방법은 되게 많거든요.
네.
옷걸이처럼 이불을 거는 방법도 있고, 말씀하신 뭐 인스타에서 본 그런 아이템을 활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과거의 기본 방법은 그런 아이템 안 썼단 말이에요.
오, 좋아요. 네. 그쵸.
일단 기본 방법 해보시고요.
네.
아, 난 더 좋은 방법을 원한다.
네.
그때 변화를 주세요. 지금 기본적으로 이불 자체가 정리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럼 이런 이불도 이거는 묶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놨거든요.
그건 옆에 두죠 뭐. 옆에.
오.
일단 저기 접어 넣을 수 있는 건 접어 넣고.
근데 저렇게 정리가 되다니. 이런 담요만 좀 여기 안에 넣을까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담요야.
네.
담요 여기 거실래요?
걸릴.
걸려요. 걸리긴 해요.
네. 제가 한번, 이게 너무 예쁜 담요가 있었는데 이거를 안 쓰다니. 이거 될까요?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안 쓰이고 있던 거니까 이렇게 쓰죠 뭐.
네.
이렇게 눈치를 보세요.
<laughs>
그럼 나중에 또 담요 생기더라도 여기 거시거나 여기서 손이 안 가는 담요가 있으면 이 담요를 빼고 그 담요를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슝.
오, 너무, 너무 깨끗해. 완전.
담요존, 이불존.
너무 좋아요.
맞죠?
네. 빨아야 될 거.
아이옷, 남편 옷, 선생님 옷 다 있다 보니까 너무 많단 말이에요.
네. 그쵸.
저기 아이 방에 아이 옷을 다음에 화면을 좀 옮길 거고요.
네.
우선적으로 안방에 그 작은 붙박이장을 좀 비웠잖아요.
네.
거기 이제 선생님 공간이니까 와, 이거는 나 매년 입는다.
네.
작년 올해 입었다.
네.
그것만 빠르게 고르세요.
빠르게.
고민 없이. 패딩류는 요 세탁소 옷걸이보다는 좀 튼튼한 걸로 하면 괜찮거든요.
네. 네. 이거.
더 있으면 가져오세요.
다예요.
아, 그래요?
위에,
진짜 진짜 잘 입는 거?
네.
밝은 상태에서 어두운 결로 배치하면은 내 옷의 양을 파악하기 쉽거든요.
네. 어허. 그것은 왜 그럴까요?
여기 하얀색 와이셔츠를 모아두면 내가 필요할 때 여기서 고르는 거죠. 막상 와이셔츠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없네? 하얀색이? 그럼 다른 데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그때 사는 거죠.
네. 오.
옷을 필요할 때 사려면은 이런 식으로 좀 파악하기 쉽게 둬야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정말 내가 입는 것만 배치를 하는 거죠.
그쵸.
얼추 계절별로 할 수도 있는데 뭐 옷이 엄청 많지 않으면 어느 정도 이 정도만 구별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전보다 낫죠?
훨씬 낫죠.
거기서 딱 보면 내가 입고 싶은 옷이 구별 될걸요? 그럼 훨씬 옷을 고르는 데 시간도 덜 들 거예요.
정리가. 네.
나중에 또 세탁하고도 여기 딱딱 바로 넣으면 되니까. 저기 아이 옷방 공간 만들어졌으니까 이거를 먼저 옮길게요.
네. 네. 네.
아이 어차피 방으로 갈 거니까 티셔츠 같은 거를 아래로 하고 좀 무게 있는 거를 상단으로 갈게요.
네. 네. 네.
가시죠.
네.
여기 이렇게 비워졌었던 날, 그때도 엄청 좋아했어요.
네.
왜냐면 맨날 여기를 창고방이라고 불렀었거든요.
오. 아이도요?
예.
<laughs>
왜냐면 이거 비워지고 나니까 되게 자기도 좋았는지 자기 방이 이제 곧 생긴다는 기대감?
여기서 좀 더 비워내긴 하셔야 돼요.
네, 비울 거예요.
아, 오케이. 왜요, 왜요, 왜요?
네? 아, 저
뭘 그렇게 돌돌이 또 하시려고?
아니요. 이거 너무.
아니, 돌돌이로 먼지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원래 청소기로 해야 돼요.
<laughs> 네.
선생님도 악플 달릴 수 있어요.
아, 달리겠죠, 당연히.
네, 칭찬만 달리진 않아요.
아니야, 당연히 칭찬 안 달리, 기대도 안 해요, 진짜.
이게 저한테도 악플 달려요.
진짜요?
네.
무슨?
저한테 예를 들어서 네가 뭔데 다른 집 가서 그렇게 말을 그렇게 하냐.
헉?
가서 정리나 하고 갈 것이지.
헐.
막 이런 식으로 달려요.
헉?
그러면 이거는 삭제할까 말까 나도 답글 달기도 하거든요.
오. 네.
나는 여기 가서 같이 의견을 조율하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할 수밖에 없다. 네. 저한테 좋은 말만 달리진 않습니다. 저한테도.
와.
그래서 선생님도 그걸 <laughs> 알고 있어야 돼요.
남의 집에 가서 이렇게 하기가 얼마나 힘든 건데.
지금 요렇게 남편분 오신가요, 일단?
아, 네, 맞아요.
거꾸로 기역자로?
네.
일단은 한 개 반 정도는 선생님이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한 개 반 정도.
네, 이렇게.
아, 오케이. 그러면 이 바지랑 다른 옷을 여기 옮겨 되지 않을까요?
네. 이쪽으로 옮길까요?
네.
네.
오케이. 거기 아래쪽 두고 그거를 선생님 거를 일단 옮기고 계세요.
네.
저 아이 옷을 어느 정도 어차피 또 옮겨야 되니까.
네.
근데 생각보다 지인분들이 이 집의 변화에 대해서 더 부러워해요.
네. 그렇죠. 그럴 것 같긴 해요.
그분들도 다 고민이 있거든요.
그쵸, 그쵸.
고민 없는 집이 없는데 그분도 어떻게 보면 선생님의 이 용기와 <laughs> 집이 변화되는 거를, 선생님이 부끄러워하는 거를 이 현재 집이 어질러진 거를 부끄러워해야지 이 집이 노출되는 거에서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맞아, 맞아.
어차피 집은 더 깨끗해지고 있는데 뭘.
그냥 뺄까, 이것도? 집에서 편하게 입을까?
거기서 지금 옮기면서도 이거 내가 잘 안 입는데?
네.
싶은 건 빼셔도 돼요. 다 옮길 필요 없거든요. 근데 선생님도 바지가 꽤 있어요.
네, 좀 많죠? <laughs> 네.
네. 분명 덜 입는 게 있을 거예요.
아, 제가 알겠습니다.
빼셔도 돼요. 아이 거와 남편분 거 뺄 생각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그렇지 않아요. <laughs> 제 거 많이 빼야죠.
아이 초등학교 입학이 언제랬죠?
내년이요.
와, 얼마 안 남았네.
네.
준비 많이 하셔야겠는데요.
맞아요.
<laughs> 일단 집부터 준비하는 방향으로 하시죠.
덜덜덜. <laughs>
아이 방도 만들어지고.
네. 맞아요.
이건 뭘까요?
아, 이거는 버려야 돼요.
네.
어떤.
요거를 그러면 청소할 때 한 번씩 닦아버리고 닦아버리고 하죠.
오, 네네네.
그 니트 중에도 아마 안 입는 게 꽤 있을지도 몰라요.
네.
선생님 니트를 접어서 넣어요? 말아서 넣는 편이에요? 접어서?
네.
오케이.
안 입는 게 있긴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이쁜데 입어요?
예쁜데 안 입어요.
그럼 주세요.
<laughs>
주세요.
예쁜데.
이쁜데 안 입으면 쓰레기예요. 근데 옷은 되게 이쁘게 생겼네.
예쁘죠? 그쵸? 아, 조금 잠깐만.
알록달록하니. 왜요?
<laughs> 근데 니트는 진짜 뺄 것이 없다. 올해도 다 입었던 것들이라.
확실한가요?
<laughs> <laughs> 네.
지금 돌돌이 하지 마시고요.
네.
이따 한꺼번에 청소기 돌리면 돼요.
<laughs> 옷이 먼지가 금방금방 쌓인답니다. <laughs>
청소를 안 해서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 거랑 선생님 옷이 얼추 정돈되면 나중에 선생님도 스킬이 좀 쌓였을 때 남편분하고 남편분 옷을 정리를 하시긴 해야 돼요.
네. 네. 해야 되죠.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근데 선생님 스킬이 좀 쌓여야 돼요. 남편한테 좋게 좋게 말해서 남편분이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이거 다 애기 거예요.
이거 다 애기 거잖아요, 그죠?
네.
애기 방에 두겠습니다. 이거 아이가 손이 닿을 정도 될까요?
그렇죠?
이거를 아이가 평소 그 주에 입는 옷을 거는 방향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이를 두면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오히려. 이거 괜히 어른 거 많이 쌓아놓으면 또 막 더 너무 흔들흔들 거릴 것 같아서 조여야겠네.
좋아요, 좋아요. 그게 자꾸 풀리더라고요, 뭔가.
예, 이게 무거운 게 올라가 있으면.
아, 이것도 여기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남편분 옷 정리를 시킨 게 아니라 선생님 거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근데 저 진짜 별로 없죠? 생각보다.
누구요?
네? <laughs> 저요. 아닌가요?
또
여자들 옷이 원래 엄청 많잖아요.
사람마다 달라요.
그렇긴 하죠.
예. 여자라고 해서 옷이 많다는 건 아니고요. 남자라고 해서 옷이 적은 것도 아니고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쵸.
내가 돈을 쓰는 방향이 옷인 사람은 옷이 많고 내 이거 가진 돈으로 다른 데 쓰는 사람은 옷이 별로 없어요.
그쵸. 다 중요한 게 다르니까.
예. 옷도 다 돈인데 니트는 사실 뭐 대충 넣어도 돼요.
그냥 잘 포개서 넣어보겠습니다.
예, 선생님이 쓰기 편한 대로. 이거 세 개 다 누구 옷이에요?
제 옷이요.
입는 거예요?
네. 최근에 다 입었던 거. 입었던 거라 걸기가 조금 그래서.
셋 다 입었던 거? 아, 오케이.
네.
선생님은 스타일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수도 있겠네.
아, 진짜 저 사고 싶어요. 근데 공간이 없어요.
그럼 저런 거 스타일, 저런 거 이제 세탁기 맡길 필요 없거든요.
스타일러 있으세요?
예, 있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아, 좋겠다. 아, 근데 너무 부러워요. 그냥 고깃집 아니어도 밥집만 가도, 네, 그런 거 맨날 베란다에서 빼긴 빼는데 뭔가 찝찝하거든요.
예. 냄새 좀 배일 수 있잖아요. 아, 예. 근데 스타일러가 해결해 주거든요.
그니까.
근데 선생님네 공간도 스타일러를 넣을 수 있어요.
네. 저희 집에요?
예. 그 여기만 둬도 되기도 하고, 아니면 스타일러 자체를 좀 안쪽에 넣거나, 이 공간 안에 스타일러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죠.
추진해 봐야겠어요.
돈의 여유만 되면.
강력하게.
예, 예. 이건 누구 거예요?
제 겁니다.
근데 왜 포장지 안 뜯었어요?
그거 이제 봄에 써야죠?
언제 샀어요?
<laughs> 한 2년 전에?
그럼 안 쓰지 않을까요?
그래도 있으면은 올해는 써보겠어요.
21년도 거네. 올해 한번 써보실래요, 그러면?
<laughs> 네, 써볼게요.
오케이, 포장지 뜯고 쓰시죠.
아, 잠깐만요!
왜요?
잠깐만요. 그러면 제가 아직 포장은 뜯지 말아주세요.
아, 당근할 수도 있으니까.
네네네.
선생님도 쇼핑을 잘 못하시네요.
<laughs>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원하는 핏이, 네, 아니더라고요.
네. 안 어울린다. 그러면은 홈쇼핑, 인터넷 쇼핑을 웬만하면 선생님은 안 맞는 거예요.
아,
선생님은 가서 입어야지 차라리 좀 더 현명한 소비인 거죠.
네, 맞아요.
네. 그거 잘 컨트롤 해보세요.
그것은 맞는데 옷이 워낙 싸니까 그게 자꾸 인터넷 쇼핑을 하게 되더라고요. 드시고 싶은 거, 맛있는 거, 비싼 거.
네네. 비싼 거요?
비싼 거 드세요.
돈 모아서 스타일러 사셔야죠.
<laughs> 그래도 감사의 표시는 해야죠.
<laughs> 아, 근데 스타일러 진짜 은근 강추해요.
얼마예요? 얼마 정도에 사셨어요?
아, 저는 지인분한테 중고로 20만 원에 샀는데, 그거는 제가 아는 분이라 싸게 준 거고, 남편분이 가방을 딱 할 만한 데가 있을 필요가 있는데, 남편분 가방들은 아예 이쪽에 두는 건 어때요, 위에?
오. 에? 응. 위에요?
네.
아, 네네네. 괜찮아요.
잠깐 임시. 와, 또 새 가방이다.
아니에요. 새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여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아,
이거 새 거 아니에요.
그럼 쓰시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아, 오케이.
요새는 행거 그런 것도 막 이렇게 걸게 이렇게 나오던데. 옛날 거라서.
네, 좀 옛날 거긴 한데 일단은 뭐 요거까지 바꾸기에는 돈이 부담이니까 스타일러 쓰시려면.
네. 지금은
<laughs> 네.
<laughs> 스타일러.
절대 공간 나쁘지 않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돌돌이 그만하세요. 그거 청소해 돌릴 거니까. 청소해 돌릴 거라고요.
들켰다. 조용히 하려고 했는데.
여기 안에 거는 누구 거예요?
네. 제 거인가?
빼겠습니다.
네.
이거 라벨링 업체에서 해줬나요?
네.
군복 다체복 새 셔츠?
이 옛날에.
옛날에 어째 선생님의 느낌이 아니었어요.
네. <laughs> 씁쓸.
다 알죠, 선생님의 그걸.
저도 라벨링 기계는 있어요.
네.
<laughs>
라벨링도 잘하면 좋은데 무의미할 때가 있어요.
맞아요.
고!
네.